입시 위주 교육의 폐해가 불거지면서 인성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서울시의회의 인성교육 진흥 조례안이 상정됐는데 상임위를 통과하지 못하고 보류됐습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엄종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는 지난 15일 상임위 회의를 열고 인성교육 진흥조례안을 심의했습니다. 지난해 국회에서 관련 상위법이 통과함에 따라 세부 사안을 규정한 것. 의원 간 치열한 토론이 오갔지만 조례안은 결국 상임위를 넘지 못하고 처리가 미뤄졌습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 인성교육 진흥 조례안 의안번호 331번은 심사 보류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앞서 토론 과정에서는 조례안을 두고 보수와 진보 간 의견이 극명히 나뉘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소속 의원들은 인성은 인위적 교육을 통해 길러지지 않는다며 학생들에게 보수적 가치를 심어주기 위한 시도라고 반발했습니다. 여기에 인성교육이 또 다른 입시교육으로 변질되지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실렸습니다.
성적순이나 어떻게 보면 서열화되는 진학 위주의 교육이다 보니까 또 그런 부족한 부분을 또 인성교육진흥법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또 이걸 시행한다니까 조금 씁쓸한 면도 있습니다.
이미 민주시민교육, 세계 시민교육이라는 훌륭한 인성교육에 대한 나름대로 방향을 갖고 있는데 별도로 이것을 만들어가지고 한다고 하는 것은 인성이라고 하는 그럴듯한 표정으로 이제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은 상당히 보수화된 법률 체계고 그것의 가치를 학교 사회에 또 이렇게 주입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 새누리당 의원들은 상위법의 경우 야당 국회의원 역시 법안 통과에 찬성했다고 맞받았습니다.
수십 명의 여야 의원들께서 야당 의원들 포함해서 거의 당을 망라해서 발의된 법안입니다. 이 나타난 문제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완을 하고 문제를 지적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처음에 발의 의도 자체나 현상부터 이거 보수 진보로 가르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좀 동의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서울시교육청은 조례안 처리 보류와는 관계없이 인성교육진흥법 시행령에 근거해 자체적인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차질 없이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씨앤앰뉴스 엄종규입니다.